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은 웹툰 관련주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웹툰 시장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웹툰 시장은 2013년 1,500억 원 규모에서 2020년 1조 원 규모로 성장을 했습니다. 웹툰 웹순위는 네이버 웹툰, 카카오페이지, 다음 웹툰, 레진 코믹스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20년 3월 주요 웹툰 역시 네이버 웹툰, 카카오페이지, 다음 웹툰, 레진 코믹스가 이렇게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를 역시 볼 텐데요. 전세계 디지털 만화 시장은 2019년에서 2023년까지 연평균 5.9% 성장해 한화 3.6조 원 규모를 형성할 것으로 추정되고요. 디지털 만화가 전체 만화 시장 차지하는 비중 올해 50% 최초 돌파 예상입니다. 일본은 2023년까지도 전세계 디지털 만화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60%를 넘으면서 디지털 만화 산업 내 가장 중요한 시장으로 남아 있을 거고요. 세계 디지털 만화 시장 규모 추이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계 디지털 만화 시장 국가별 비중 추이를 보시면 미국, 중국, 일본, 독일, 영국, 러시아, 기타 등이 있습니다. 세 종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소개할 종목은 디앤씨미디어입니다. 제가 세 종목 중에서도 디앤씨미디어에 더 집중을 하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이제 차트의 모습도 보면서 소개를 드릴 텐데요. 디앤씨미디어의 주요 브랜드들입니다. 파피루스, 블랙 라벨 클럽, 이뿌, 디앤씨 웹툰, 시노노벨, 엘노벨, 디앤씨 북스 이런 주요 브랜드들이 있고요. 주요 제품별, 연도별 매출 현황도 보시면 올해 1분기 매출액이 이렇게 되고요. 2020년은 이렇게 됩니다. 2019년 점차 이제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책, 종이책, 상품, 기타 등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디앤씨미디어 지배 구조도를 보는 게 좀 중요한데요. 신현호 외 특수 관계인 배우자입니다. 배우자가 특수 관계인으로 돼 있고요. 총 46.2% 디앤씨미디어에 이렇게 돼 있고, 디앤씨미디어의 카카오페이지가 23.1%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6.2와 23.1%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관련사로 더코믹스, 더엔트, DNC 웹툰 이런 식으로 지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카카오 페이지인데요. 이제 곧 상장이 되잖아요. 그래서 상장 되기 때문에 디앤씨 미디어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8월 1일부터 다음에 웹툰이 이제 카카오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다음 볼 종목은 미스터블루입니다. 역시 만화이기도 하고, 네, 요 부분이죠. 미스터블루는 만화 웹툰 콘텐츠의 생산, 유통, 서비스 일관 시스템을 구축한 만화 전문 기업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주요 만화가의 저작권을 취득해 킬러 콘텐츠를 전자책으로 만들어 미스터블루 사이트를 통해 서비스하고 있으며 콘텐츠 공급자로서 네이버, 카카오, 원스토어 등의 포탈 사이트 및 기타 플랫폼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생산을 하고 서비스를 하고 유통을 하고 B2C, B2B도 하고요. 네이버, 카카오 총판 유통도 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법인도 가지고 있는 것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모습이죠. 시나리오 콘티 제작, 만화 웹툰 제작, 검수, 이제 미스터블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가가 260여 명이 웹툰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온라인 만화 웹툰 콘텐츠 제공을 하고 있고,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는 만화 콘텐츠를 네이버, 카카오, 네이트, 구글북스 등 20여 포털과 플랫폼에 공급하고 있으며 그 대가로 매출의 일정 부분 수익 세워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소비자에게 준다라는. 미스터블루는 자체 플랫폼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원미디어입니다. 대원미디어도 이 종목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리뷰를 해 드렸었는데요. 지배구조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욱 외 특수관계인이 36.9%고 또 대원방송, 대원엔터테인먼트 각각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원CI의 카카오페이지가 19.8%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디앤씨미디어도 카카오페이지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원미디어보다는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대략 좀 정리를 해봤고요. 차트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관심 종목 리뷰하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거래량이 좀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왔고 시초가 31,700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해볼게요. 31,700원이 이제 시초가가 됐고요. 요 라인이 이제 기준봉이 돼서 이 캔들의 50%를 지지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 요 정도, 더 위가 되겠네요. 대략 요 정도.
요 정도 가격을 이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요 라인에서는 물량을 모아가는 것도 저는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미스터블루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모습인데요. 거래량이 이때 많이 들어왔습니다. 전날 합쳐서라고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저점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요 라인이죠. 아, 지워졌네요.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쳐졌네요. 이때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고요. 시초가 11,350원을 지금 깨기는 했지만 요 저점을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지금 한 단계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11,350원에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1,350원. 이때도 이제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때도 거래량이 들어왔고 이제 윗꼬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전고점 저 여기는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충분히 이런 기간을 보내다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아래 구간 요 라인까지도 여지를 열어두고 오지는 않겠지만 온다 하더라도 그거를 감안해서 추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11,350원을 그래도 지켜줘야 좀 시세가 나오는 것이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주봉의 모습입니다. 주봉의 모습도 보시면 일정 가격을 지지해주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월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 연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좀 관심을 갖고 보는 종목이 디앤씨 미디어입니다. 이때죠. 이때 4월 13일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간 이후에 좀 더 길게 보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요. 박스권의 여기 전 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저는 42,050원으로 정했고요. 그 이후에 돌파한 이후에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조금씩 이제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지금 요 자리 이제 대가리를 내놓는 모습이죠. 한 단계 이제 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이제 저항이 됐고 계속 몇 번씩 도전을 합니다. 그 이후에 지금 그 윗자리를 이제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요 라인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좀 긴 호흡으로 본다면 충분히 세 종목 중에서도 디앤씨미디어가 좀 시세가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1차 매수가는 4,690원, 저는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2차 매수가는 분할로 이제 요렇게 중간 뭐 요렇게 2차, 3차 요렇게 매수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매우 매집이 잘 돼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저는 키다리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웹툰 관련주죠. 금요일에 이제 시세가 분출이 됐는데, 저는 키다리 스튜디오를 보면서 디앤씨 미디어랑 너무 비슷하다. 모습은 좀 다르지만 차트의 모습이 매우 같다. 디앤씨 미디어도 이때 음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동반하면서 음봉이 나왔고, 이때는 거래량이 더 나오진 않았지만 역시 음봉의 모습을 보여줬고, 이 캔들의 50%를 깨면서 시초가를 지지해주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에 드디어 횡보를 긴 시간 동안 했습니다. 거의 3개월 정도 횡보를 하는 시간 가졌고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21배, 전날 대비 21배 거래량이 나오면서 11.25%로 마감된 모습이고요. 당연히 저는 전고점 그 이상으로 갈 거라고 예상되고, 주봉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월봉의 모습입니다. 신고가 이제 영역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저는 키다리 스튜디오를 보면서 디앤씨 미디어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매수의 기회를 주는 건 아닌가, 좀 눌러준다면 thank you하고 좀 담아야 될 자리는 아닌가, 그리고 재료도 있고 차트의 모습도 너무 좋아 보여서 저는 관심 종목으로 좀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기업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가총액은 5,837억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카카오페이지가 주주로 23.13%가 돼 있고요. 신현호의 1인 이미자님이 이제 배우자인데요. 16.03%, 그리고 신현호님이 30.17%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46.2%가 되고요. 카카오페이지가 곧 상장이 되고 8월 1일에 다음 웹툰이 종료가 7월 31일이죠. 30일인지 31일인지 제가 지금 헷갈리는데 8월 1일부터 카카오 페이지에, 그러니까 카카오 엔터에 이제 그런 지분이 되는 거죠. 23.13%가 됩니다. 그리고 매출액을 보시면 421억, 577억 더 늘어나죠. 722억. 당기순이익도 점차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 22.48%고요. 유보율은 766%입니다. 재무적으로 매우 탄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키다리 스튜디오랑 비슷한 모습, 그리고 재료가 7월 말 그 전에 이제 다음 주 정도, 그 다음 주 정도에 좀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미스터블루도 한번 보시면 2848억이고요. 주주 현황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라서 이 부분은 생략을 하고, 매출액 보시면 639억, 807억, 817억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점차 늘어나죠. 120억, 122억, 129억. 부채 비율은 31.66, 유보율은 2198억, 8%. 네, 매우 높죠? 좋죠? 네, 현금이 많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하나가 뭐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한 종목이 대원미디어. 대원미디어는 4,503억이고요. 주주 현황 보시면 네, 이렇게 여기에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대원미디어도 참 저점 대비 매우 많이 올랐죠. 거의 5배 이상 올랐는데요. 1915억, 2662억, 2691억이고 당기순이익은 점차 증가되죠. 65억, 106억 올해 예정치고요. 부채 비율은 32.46, 유보율은 1291%입니다. 재무적으로 세 회사 모두 문제가 없고요. 이제 어떤 회사가 이제 카카오 관련으로 수혜를 받는지 차트의 모습으로 우리는 좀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 저는 다 좋다라고 봅니다. 물론 대원미디어는 요 저점 대비 많이 올랐지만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생각되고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저는 전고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결국은 시간의 문제고 내가 이 기업을 잘 공부해서 믿는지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미스터블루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차트는 아니지만 기업은 매우 좋죠. 기업은 좋고 저점도 높여가는 모습이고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 연봉 이런 모습이고요. 매우 좋습니다. 다 좋기 때문에 디앤씨미디어가 저는 세 종목 중에 더 좋다. 그리고 키다리 스튜디오도 설명드렸는데요. 절묘하게 복사한 것 같은, 좀 다르다면 키다리는 금요일에 시세를 줬고요.
디앤씨미디어는 시세를 주지 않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를 한다면 최소한 1차 매도가는 55,000원 정도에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 대략 수익은 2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어온 거래량 있고 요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시세 탄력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디앤씨미디어, 미스터블루, 대원미디어 세 종목 웹툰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